안녕하세요. 똑똑한 엄마들의 똑똑한 TV, Momddok_TV. 와, 이제 날씨가 제법 쌀쌀해지면서 본격적으로 추운 계절이 다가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날씨가 추워질 때마다 아이들 방이나 집안 공기가 슬슬 차가워지는 게 느껴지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실제로 사용해보고 너무나 만족했던 2년 넘게 저희 아이 방을 따뜻하고 촉촉하게 유지해주고 있는 가습기, 써보고 아, 이거 왜 이렇게 늦게 샀을까 후회했던 가습기, 바로 조지루시 가열식 가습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23년도 1월에 구매해서 지금까지도 너무나 잘 사용 중인 조지루시 가습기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올해 4리터 대용량으로 바뀐 최신 모델입니다. 예전 모델과 비교했을 때 새롭게 추가된 기능이 몇 가지 있는데요. 그 부분은 뒤에서 다시 설명드릴게요. 사실 전 여러 종류의 가습기를 써봤어요. 기화식, 초음파식, 가열식. 그런데 기화식이나 초음파식 가습기는 틀면 습도는 올라가지만 내부 공기가 좀 차가워지더라고요. 아이방에 틀어주면 방 온도가 서늘해지다 보니 겨울이 다가올수록 자주 사용하지 않게 됐고요. 그래서 가성비 좋다는 가열식 가습기를 한번 구매해서 사용해봤는데 일단 들어가는 물의 양이 너무 적다 보니 가습이 오래 유지되지 않더라고요. 게다가 물이 없는데도 계속 가열돼서 조금 위험하기도 했고 결국 금방 고장나 버렸어요. 또 소음도 너무 크고 세척도 번거로웠고요. 이런 이유로 이번에는 정말 신중하게 알아보고 많은 후기와 지인들의 추천까지 참고해서 고른 제품이 바로 조지루시 가습기였습니다. 처음에는 금액 때문에 조금 망설여졌었는데 사용해보니 돌고 돌아 조지루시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써보면서 느낀 장점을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조지루시 가열식 가습기의 가장 큰 첫 번째 장점은 살균된 따뜻한 가습. 물을 100도에서 끓여서 65도 정도의 따뜻한 증기가 배출되면서 가습을 시켜주는데, 가습기를 틀어놓고 있으면 빠르게 물이 끓기 시작해서 이렇게 따뜻한 공기가 배출됩니다. 물이 금방 끓으니까 습도가 빠르게 올라가더라고요. 따뜻한 증기가 퍼지면서 아, 이제 습도가 올라갔구나 하는 게 금방 느껴집니다. 또 개인적으로 좋았던 장점은 겨울에 방 온도를 높이 올리지 않아도 가열식 가습기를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방 온도가 전체적으로 따뜻하고 훈훈하게 유지되더라고요. 이렇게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었는데 이번 신제품은 가습력이 훨씬 더 좋아졌습니다. 가습량이 기존보다 약 2배 가까이 늘어난 시간당 600ml로 업그레이드되어 강모드로 사용 시에 가습기 한 대만으로도 훨씬 더 넓은 공간까지 쾌적하게 커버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 가습된 증기가 호흡을 통해 직접 내 몸으로 들어가다 보니 혹시라도 가습된 증기 안에 세균이나 유해물질이 들어가 있으면 어떡하지 하고 걱정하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앞서 말한 것처럼 100도로 끓인 살균된 순수 증기로만 가습을 하기 때문에 물속 유해균이 99.9% 제거가 되어 공기 중에 확산되는 세균 걱정도 문제없습니다. 이어서 조지루시 가습기의 두 번째 장점은 3중 안심 설계. 조지루시를 사용하는 가장 큰 이유인 것 같아요. 시중에 나와 있는 가열식 가습기들 중에 가장 안전하거든요. 가열식 가습기는 물을 끓여서 사용하다 보니 혹시라도 아이가 가습기를 넘어뜨리거나 뚜껑을 열었을 때 끓는 물에 데일 수 있는 사고가 걱정될 수 있어요. 하지만 조지루시 가열식 가습기는 전원이 켜진 상태로 작동 중에 넘어지거나 기울어지면 자동 꺼짐 기능이 작동해서 물을 끓이는 히팅 기능이 정지되고 알림이 울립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장난으로 버튼을 누르거나 조작할 때를 대비해서 어린이 안전잠금 기능과 뚜껑 잠금 장치가 적용되어 있어요. 이렇게 3중 안전 설계로 만들어져 있어 아이 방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조지루시를 지금까지 꾸준히 잘 쓸 수 있었던 이유, 세 번째 장점은 세척 및 관리가 편합니다. 가습기는 습식이기 때문에 관리를 잘 안 해주면 곰팡이가 생기거나 냄새가 날 수 있어요. 에어컨도 자주 사용하면서 청소하지 않거나 제대로 건조하지 않으면 금세 곰팡이 냄새가 나잖아요. 그런데 조지루시는 청소가 정말 간단합니다. 세척 기능이 따로 있어서 1, 2주에 한 번 표시선까지 물을 넣은 뒤에 구연산 30g을 녹여서 넣고 세척 기능 버튼만 3초 정도 누르면 끝! 그럼 자동 세척이 되고 1시간 30분 후에 세척이 종료됩니다. 그리고 세척한 물을 버린 뒤에 깨끗한 물로 한번 헹궈주면 끝이에요. 진짜 간단하죠. 자, 그리고 증기가 배출되는 뚜껑도 본체랑 따로 분리가 됩니다. 보통 증기가 배출되는 곳은 관리하기가 힘들 수 있는데 이렇게 완전히 분리가 되니 깨끗하게 세척할 수 있어서 위생적으로 관리가 너무 간단하고 편한 거죠. 저는 조지루시가 관리도 너무 쉽고 가습도 잘 되는데 세척 또한 너무 간편해서 지금까지도 계속 잘 사용할 수 있었어요. 그럼 이어서 네 번째 장점! 대용량 급수와 편리한 습도 조절. 올해 최신형 모델인 조지루시 가습기는 물을 담을 수 있는 최대 용량이 4리터 대용량이라서 밤에 물을 한 번만 채워두면 중간에 물이 부족해져서 따로 보충할 필요 없이 아침까지 쭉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손잡이도 있어서 들고 이동할 때도 편리하고요. 그리고 제가 제일 만족했던 기능은요, 물이 소진되거나 물을 적게 넣어서 부족한 경우에는 자동으로 작동이 멈추고 알림이 울리면서 급수 알림 표시가 뜨는 거예요. 덕분에 훨씬 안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번에 조지루시 신제품은 전면 표시 패널이 추가되어 습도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전 모델을 사용해보신 분들은 공감할 텐데 이거 진짜 너무 편리해졌어요. 덕분에 과습을 방지하고 아이 방에 가장 적합한 40에서 60%의 적정 습도를 유지하기 좋습니다. 습도 조절은 강, 중, 약 이 3단계로 자동 조절이 가능해서 따로 온습도기를 보지 않아도 훨씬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되었어요. 다섯 번째 장점은 조용하고 수면 방해 없는 가습기라는 점입니다. 최신 모델에서 새롭게 추가된 기능들이 더 있는데요. 바로 무음 모드입니다. 이전에 조지루시 모델은 버튼을 누를 때마다 소리가 났었는데 신제품은 아예 소리가 나지 않도록 무음 설정이 가능합니다. 조용하죠. 그리고 두 번째는 램프 불빛 2단계로 조절 가능. 이전 모델을 사용할 땐 아이가 잘 때 불빛이 조금 밝게 느껴질 수 있어서 저는 불빛 나오는 부분을 덮개로 가려놨었는데요. 신제품은 램프 밝기를 2단계로 조절해서 수면 시에 최소 불빛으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여섯 번째 장점으로 엄마들 사이에서 가습기를 선택하고 사용하다 보면 결국엔 돌고 돌아 조지루시라는 말이 있는데요. 무려 100년의 기술을 축적한 일본 대기업 조지루시에서 만든 제품이라 그런지 정말 견고하고 튼튼합니다. 특히 안전에 특화되어 있어서 아이가 있는 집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안전을 최우선으로 두고 설계된 게 정말 큰 장점이에요. 그래서인지 저도 이 가습기를 사용하는 동안 지금까지 고장이나 불편함 없이 정말 안전하고 튼튼한데 가습력까지 좋아서 너무 잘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변 지인들한테도 정말 강력 추천하고 있는 가습기입니다. 이런 이유로 조지루시 가습기는 엄마들 입소문만으로도 매년 완판되고 있는 인기 제품인데요. 작년에도 해당 신제품들은 품절대란으로 재고가 없어서 주변 엄마들도 무척 아쉬워했었는데 올해는 재고가 좀 여유 있게 풀려서 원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꼭 구매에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어디서 구매할 수 있을까요? 바로 조지루시 신제품 가습기는 스마일랩에서 단독 판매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스마일랩에서 시행하는 스마일 올케어는 기존 조지루시 가습기의 무상 AS 서비스를 2배 연장하여 보장하고 제품에 문제가 생기면 즉각 처리해준다고 하니 정말 서비스의 품질도 훌륭하네요. 네, 저는 조지루시 가습기를 사용하면서 요즘 같은 환절기나 겨울철에도 아이방이 건조해지는 걱정이 정말 줄었어요. 따뜻하고 촉촉한 공기, 안전한 구조, 편리한 세척, 넉넉한 대용량까지 이 모든 걸 한 번에 만족시켜주는 제품이라 쌀쌀하고 일교차가 큰 요즘 같은 날 건조한 공기로 고민하고 계신다면 조지루시 가열식 가습기로 아이들의 방과 집안 공기를 촉촉하고 훈훈하게 지켜주세요. 감사합니다.